네, 할렐루야. 2022년 12월 23일, 네, 금요일. 원래는 이 영상이 사실 지금 마지막에 촬영하는 것인데요. 영상 맨 앞부분에 붙이겠습니다. 혹시 이것과 관련된 분들이 앞만 보고 뒤는 잘라버리고 안 들으실까봐 주님께서 앞부분에 편집해서 넣으라고 하시네요. 네, 무엇이냐면 아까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오늘 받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받은 말씀을 제가 안 드린 게 있어요. 네, 다 끝나고 보아하니 이거를 생각나게 해주셔서, 근데 주님 아까는 이거를 생각나지 않게 해주셨지 않느냐 했더니 아니다. 다시 재촬영해서 앞부분에 붙여라 하셔서 지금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전에 새땡땡 교회 그 사모님 있죠? 네, 전 그 새땡땡 교회 사모님에게, 제가 사역했던 전 새땡땡 교회 사모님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네, 김장, 김치 등 어려운 이웃 찾아서 나눠주라 하십니다. 네, 그것을 뭐 너희 식구만 먹으라고 내가 나의 귀중한 나의 돈을 너희들에게 주어 그것을 준비케 한 것이 아니니 그득그득 들어있는 김치냉장고에 그득그득 들어있는 그 모든 김장 김치들을 한 개도 한 톨도 남김없이 모두 다 어려운 이웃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십니다. 네, 아멘 할렐루야. 저는 전달해 드리는 바입니다. 네, 계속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할렐루야. 2022년 12월 23일 금요일, 네, 우리 가정교회 저녁 대언 메시지로 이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할게요. 말씀을 주실 것 같습니다. 주여, 이 시간 세상에 만연되어 있는 비복음주의와 맞서 싸우며 그들의 생각을 주의 성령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 부수시며 그들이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멈추게 하시며 그들이 회개하여서 다시 주님의 나라를 되찾을 수 있도록 그들의 영혼이 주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주님께서 굉장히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어요. 굉장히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지만 그 중에서 어떤 것을 빼시고 어떤 것을 하실지, 아니면 덧붙이실지, 아니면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을 주실지 저는 알 수 없으나 성령님 의지하고 완벽하게 성령님 의지하고 이 시간에 여러 가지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강력하게 든 생각이 있어요. 오늘 강력하게 든 생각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의 평상시에 주님 앞에서의 태도 있잖아요. 저희 영상을 쭉 꼼꼼하게 보시면, 그래서 문서가 필요한 거예요. 문서화가. 왜냐? 물론 지금 이 영상들을 다 문서화를 하셔라 그 말씀은 아니지만, 꼭 모든 말을 막, 전에 저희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문서를 다 했어요. 토시 하나 빼놓지 않고, 왜냐면 이것이 구어체잖아요. 어떤 연설문이 아니고 구어체이기 때문에 토시 하나 빠뜨리지 않고 다 이 대언에 넣었어요. 왜냐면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빼지 말라. 그 명령 아래 제가 이 직전에 사역했던 새땡땡 교회에서는 그렇게 하였고요. 주님 앞에서의 그런 태도를 고치지 않으면요, 주님이 어떤 말씀을 그에게 주시던 어떤 상황이 오던 그가 그것을 넘을 수가 없어요. 평상시 태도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시험이 오잖아요. 주님께서 주신 테스트예요. 이거는 테스트. 아니면 정말 시험이 오면 그것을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제가 그것을 오늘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말씀 가운데, 이 메시지 가운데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그러면 그게 뭐겠어요? 주님의 말씀이시죠. 주님께서 그 자에게 주시는 음성이에요. 그런 찔림이 왔다거나 그런 저자가 왜 저렇게 무슨 나 들으라고 한 소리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있죠. 좀 심각한 수준이에요. 그러신 분들은. 심각하다. 뭐가 심각하느냐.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를 봤을 적에 주님께서 그 기준으로 심각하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이것에 대해서 한번 철저하게 묵상해 보십시오. 분명히 주님의 음성이시고요. 이것에 대해서 철저히 한번 묵상해 보셔라. 이것은 의미가 있거든요. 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세요. 지금 이것에 뭐 굉장히 제가 강하게 그것이 와닿다면 주성령님의 음성이시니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잠깐만 끊고 다시 할게요. 네, 죄송합니다. 다시 시작합니다. 화면이 막 너무 어두운 것 같아서. 그래서 문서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이렇게 보잖아요. 요게 저희가 전에 새땡땡 교회에서 주님의 명령을 만들었던 문서화예요. 문서화된 이런 것들이에요. 이거를 그래서 필요한 게 이 음성으로 들어서 이 메시지를 이렇게 내 생각과 마음을 받는 거하고 이렇게 문서화된 이렇게 해서 내가 묵상하고 하는 거는요, 굉장히 차이가 있으세요. 네, 이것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저희 이거는요, 뭐냐면 이런 메시지 전체를 담은 것기보다는요, 이거는 주일날 예배 중에 주님께서 따다다다다 이제 대언을 선포하세요. 영상 좀 보시면 저 대언하는 거 보셨죠? 그런 거예요. 아니면 아침, 점심, 저녁 최소 하루 두 끼, 정 안 되면 하루 한 끼 정도에 최소 하루에 두 번, 세 번에 이 식기도 대언이라고, 그것도 길게는 뭐 30분까지 갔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30분 내외잖아요. 그것 또한 처음에 15분 내외로 시작하셨다가 뭐 대언 영상이지만 거의 뭐 이것이 이렇게 지금 메시지화되는 것처럼 그런 진리 말씀들을 계속 주셨거든요. 때문에 하루에 두세 개가 올라오니 이걸 다 쳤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걸 지금 오늘 말씀 묵상하고 주님께 말씀 받는 가운데 이거를 보여줘라. 이것이 그것이다. 이 앞표지까지 보여주라고 하시네요. 이렇게. 안 보여요?
이렇게.
네, 새땡땡 교회라고 돼 있고, 이것은 뭐냐? 이것은 주님이 여분으로 한 몇 개 더 만들라고 하셨던 걸 하나 꺼내게끔 하시더라고요. 원래 제 거 말고. 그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저희, 원래 다른 건 없지만, 네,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를 뭐 누군가들한테 증명할 필요는 없지만 주님 명령 아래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그거를 묵상하잖아요. 많이. 이것을 많이 보고 묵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평상시에도. 물론 대언 영상도 들어야 돼요. 시간이 없죠. 네, 그러나 그렇게 하라고 주님 하셨어요. 시간이 없더라도. 얼만큼 성실하게 나의 대언의 영상을 많이 보느냐에 따라서 나도 그에게 성실하게 역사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적이 있었어요. 그 전 새땡땡 교회에서는요. 평상시에 나의 태도가 주님 앞에 올곧기 위해서 듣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문서화를 통해서 이렇게 늘 묵상하면 네, 많이 고쳐지겠죠? 그것 때문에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 영상 메시지에 제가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 메시지에 나오는 모든 말은요, 제 뜻이 아니에요. 제 뜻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입술이 인도되는 것이 제 생각에서 나와서 딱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특히나 이 지금 채널을 통한 메시지는 특히나 더. 특히나 더. 왜냐? 전에 새땡땡 교회는 아예 제가 성도님들을 완벽하게 누군지 알고 그분들의 문제들을 이미 대화를 통해서 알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심지어 저희 지금 우리 가정교회 성도님들의 대화는 아예 안 나오고 있어요. 예, 그냥 이 채널을 통해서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뭐 모르죠. 주일날 예배 때는 하실지. 예, 물론 하셨습니다. 하십니다. 네, 하실지가 아니고 하시네요. 지난주에도 그렇고. 그렇죠. 그분들은 이미 그 새땡땡 교회에서부터 함께 하셨던 분이라 그분들의 어떤 상황들이 있으시잖아요. 해결받아야 될 상황. 주님께서 계속 바라보고 계신 어떤 피드를 받으시죠. 그런데 이 채널을 통해서 이 말씀되는 선포가 제가 그 분들을 일일이 어찌 압니까? 만나뵌 적도 없죠. 만나본 뵌 적은 있지만 이미 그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말씀이 나갔어요. 그러하니 남아있는 어떤 것들은요, 남아있는 어떤 나머지들의 어떤 대언의 말씀들은 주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주님 말씀이에요. 예시를 드는 것 또한, 그것 또한 이것이 아마 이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 모든 분들의 아마 허들이 되실 거예요. 허들. 완벽하게 순전한 마음으로 저자가 하는 말이 아니고 예시 하나, 토시 하나까지도 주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내뱉는 것이다 라고 마음으로 인지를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그거가 이 채널의 모든 구독자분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주신 어떤 허들일 것입니다. 네. 반드시 명심하시고 이 채널과 함께 해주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드릴게요. 네. 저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넘어지신 분들에 대해서는 혹시 넘어지시거나 넘어지실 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네, 연약하시니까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예, 연약하신 거 맞죠? 넘어지셨으니까 연약하신 것이 맞습니다. 이것조차 인정하시고 주님 앞에 무릎 꿇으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님께서 주신 첫 번째 말씀, 요한복음 16장 12절 말씀입니다. 어저께 요한복음 16장 주셨잖아요. 그 뒷줄 제가 읽겠습니다. 네, 천천히 찾아보시고 먼저 영상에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요한복음 16장 12절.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오늘 모두에게 주셨어요. 저희 이 채널에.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하면 누구겠어요? 이 채널과 함께 하시는 분들이겠죠? 이 채널에 주셨어요. 이 채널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내가 아직도 너희들에게 이를 것이 많이 있으나, 일러줄 것이 많이 있다. 그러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네, 마음에 와닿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말씀에 대해서. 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생각을 관통하고 계시는 주 성령님께서 주시는 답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김연아, 네, 김연땡 님이 본격적으로 결혼 후에 유니세프 활동을 하시고 계시네요. 그 일을 멈추라 하십니다. 주님께서. 너는 그 일을 멈춰라. 그것은 내가 허락한 일도 아니며 너와는 상관없는 일이니 너는 그 일을 멈춰라. 누구 마음대로 너는 그들의 손목에 팔찌를 끼고 무슨 선한 영향력을 끼치겠다고 네가 그 앞에 섰느냐. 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제가 아까 받은 말씀을 적은 것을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김연아가 결혼 후 본격적으로 유니세프 일을 돕고 있다. 이것은 사단의 일이며 내가 허락한 일들이 아니니라. 자신의 손목에서 빛나는 <clears throat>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무엇을 전하고 싶은 것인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라고 제가 적었네요. 네. 이미 이분에 대해서는요, 새땡땡 교회에서 5번의 수요 집회 때 이분에 대해서 주님께서 밝히 이 사람에 대한 정체를 밝혀주셨어요. 뭐 믿든지 아니 믿든지 저는 상관치 않습니다. 이 자리는 주님께서 어떤 것을 밝히는 자리?
그것은 세상의 악과 어떤 것을 밝혀드리는 자리냐? 세상의 악과 거짓 선지자들과 우리들 신부 안에 있는 썩어있는 양심들을 밝히는 자리입니다. 네. 때문에 뭐 이것을 믿든지 안 믿든지 저와는 상관이 없어요. 네. 선포자는요, 그냥 선포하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감정까지 제가 생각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것이 분명한 사실이고 그것이 제 일이고 제가 그것으로 지음받았어요. 그래서 때가 되어서 지금 그렇게 제가 쓰임받고 있음을 다시 한번 모두에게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또 한 가지는 저의 사적인 어떤 단톡방이 있거든요. 저의 사적인 단톡방이 있어요. 네, 왕래하진 않지만 늘 떠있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거기 분들에게 주님이 지금 말씀을 해주시네요. 쓸데없는 말들 잡담 금하고 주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고 하시네요. 네. 알아들으셨죠? 알아듣고 계신 분 계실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네. 이 영상이 굉장히 일파만파 될 것이고 그것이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의 개인적인 단톡방이 있어요. 제가 왕래는 하지 않지만 주님 명령으로 그것을 탈퇴가 아니고 그 단톡방을 나오지 않았어요. 실상을 말씀드릴게요. 관심이 있어서 제가 그 단톡방에서 나오지 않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 명령으로 그 단톡방을 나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주님 명령으로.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네. 정확하게 아시고요. 지금 그러시잖아요. 쓸데없는 잡담을 금하라. 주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하십니다. 또한 제가 이 자리에서 밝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밝혀드리고 싶은 거. 무엇이냐면 그 당시 CCC 내에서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네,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 이렇게 말씀하셨, CCC 내에서 라고 표현하셨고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예, 라고 하시네요. 밝혀드릴 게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제가 다른 것들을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네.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네. 혹시 그 제가 아무것도 모릅니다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 계시면요. 오해를 푸시기 바래요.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또 한 가지, 거기는 율동팀이 있잖아요. 호산나라고. 제가 그곳을 나오기 직전에, 그곳을 나오기 직전이 뭐예요? 그건 학부잖아요. 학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나사렛이 아니고 학부 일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곳을 나오기 직전에 어떤 찬양, CCM 찬양, 그 옛날 CCM이에요. 그것의 율동을 초안을 했던 것, 초안을 제가 만들었던 것이 있어요. 초안. 그런데 그것을 베껴간 분이 있어요. 어느 날 보니까, 어느 날 제가 그곳을 졸업해서 얼마 안 돼서 다시 그곳에 들렸을 적에 그분이 제 앞에서 버젓이 저의 초안을 베꼈단 말도 안 하시고 자기가 창작물이다 하면서 제 앞에서 시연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분 회개하십시오. 본인이 아실 건데요. 네, 그분 회개하십시오. 그것은 옳지 않았어요. 그것 먼저 회개를 하시고 이 자리에 앉으세요. 네. 주님이 그렇게 기뻐하시지 않았던 일입니다. 네. 아마도 그 일이 제가 그러니까 사회에 본격적으로 이제 사회생활을 하기 직전에 20대 초반이죠. 네. 본격적으로 제가 사회라는 곳에서 어떤 정말 이제 다 주변에 크리스찬들이고, 네. 말이 크리스찬이지 그것이 크리스찬은 아니겠지만 다 예수 안에 있는 어떤 공동체인들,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저는 늘 그런 어떤 공동체 안에 있었죠. 교회뿐만이 아니고 학교 내에서도 그렇게 세상적인 어떤 세상에서 있을 법한 어떤 그런 일을 겪은 게 그게 처음이었어요. 그 일이. 네. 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를 보니, 하시는 걸 보아하니 굉장히 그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메시지들을 많이 하고 계신가 봅니다. 네. 그분은 반드시 그것은 옳지 않았다고 하시죠. 회개하시고 이 자리에 앉아주시기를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지금 선포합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그 정체가 밝히 드러나야만 떠나요. 그 사람에게서. 이거 오늘 주신 말씀 제가 함께 나누는 겁니다. 사탄은요, 그 사람 안에서 역사하는 어떤 사탄은요, 정확한 정체가 밝혀져야 떠나요. 그러니까 나에게서 역사하는 정확한 사탄의 이름들, 예를 들면 교만의 영, 시기 질투의 영, 아니면 뭐 자살의 영, 예를 들면. 그런데 이게 우리가 지금은 뭐 교만의 영, 시기 질투의 영, 자살의 영이라고 해요. 이 세 가지가 지금은 이렇게 뭐 자살의 영 하라고 하지만 그 사람의 삶 전반에 걸쳐서 역사하는 어떤 어떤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그 영이 자살의 영인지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결국 그 영이 자살의 영이었어. 알고 봤더니 정체가 드러난 걸 보아하니 자살의 영이야. 내가 정말 자살하고 싶어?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내가 정말 자살하고 싶어라는 그런 마음뿐만 아니고 삶 전반에 걸쳐 그 사람 안에서 역사하는 어떤 그 자살의 영이 그에게 꼭 자살하고 싶어뿐만이 아니고 다른 것들의 영향을 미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꼬리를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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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더니 그게 자살의 영이었다는 것이죠. 바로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자살의 영이 완벽하게 드러나는 것까지 해야 그 영이 떠난단 말이에요. 정체가 밝혀져야 떠나요, 여러분들. 정체가 밝혀져야 떠난다니까요. 바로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악한 영의 실체 따라하십시오. 악한 영의 실체. 네, 악한 영의 실체에 대해서 너희가 깨닫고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라고 제가 적었네요. 마치 이렇게 메시지 설교하듯 메시지를 전달하듯 주님이 쫙 쓰게 하셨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악한 영의 실체에 대하여 깨닫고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것을 꼭 하십시오. 네. 우리가 간구하는 것을 주님께서 듣고 그 간구를 듣고 이뤄주신다고 말씀에 있잖아요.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되 어떤 간구냐? 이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것에 대해서 붙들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악귀들이 그럴 때 악귀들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대언자는요, 바로 그것을 짚어주는 것이에요. 그 정체를 밝혀주게끔 도와주고 주님이 어떤 것을 찝어주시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요? 악한 영의 실체가 드러나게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것을 어떤 분들은 깨닫고 지각으로 깨닫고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지. 네. 그것과 어떤 그러한 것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런 것들과 다를 바가 없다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악한 영의 실체를 밝히는 것을 밝혀지게 깨닫고 알게 해달라 기도하시며 또한 그것을 돕는 자가 누구라고요? 대언자입니다. 짚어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지 콕 짚어드리는 거예요. 네. 아멘 할렐루야.
이것을 거부한다면 답이 없는 것입니다. 라고 주님이 적게끔 하셨어요. 이것을 거부한다면 답이 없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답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요, 여러분들의 기도 중에 자꾸 가냘프게 속삭이듯 하는 기도 있죠. 도와주세요. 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겠다고 이 시간에 선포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떤 기도라고요? 작고 가냘프게 속삭이듯 주님께 도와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시간에 선포한다. 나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근데 사실 오늘 받은 말씀은 다 드렸어요. 지금 뭐 길게 설명 안 했죠. 조금 더 부연 설명할 것들이 있지만 이것을 하기를 원치 않으시네요, 주님께서요. 네. 악한 영의 실체를 스스로 깨달았을 때 그에게서 역사하던 악귀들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라고 받은 말씀을 이 시간에 전달해 드립니다. 네, 오늘 메시지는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